자, 채권 시장을 보겠는데요. 채권 시장은 우선 채권을 발행을 해야 되겠죠. 채권을 발행하고 나서 그거를 유통하는 시장이 있겠죠. 자, 채권을 발행을 하는 거는 원칙적으로 회사채. 자, 회사가 있을 수 있고요. 예식에서 회사가 있고 투자자가 있겠죠. 그러면은 회사가 이 투자자를 바로 모집해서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뭐다? 이 중간에 이거를 대행해주는 회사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증권회사가 대행을 해주겠죠. 자, 이런 구조를 보면 되고, 자, 발행시장은 1차 시장이라고 한다. Primary market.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이 주식 채권을 발행을 하고 이제 유통을 시킬 텐데 1대 1차 시행에서 주로 역할을 하는 게 누구다? 증권회사가 일반적으로 이것을 해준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근데 뭐 채권 발행과 관련해 가지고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어쨌든 뭐 이 증권회사를 통해서 발행을 하고 증권회사는 거기서 뭘 먹어요? 커미션을 먹겠죠. 수수료를. 아마 이 증권회사에서 전반적으로 다 이 발행과 관련된 업무를 해줄 거라고 봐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로 다 해줄 거라고 보고, 그다음에 유통시장은 이제 채권을 발행을 받은 사람이 이거를 뭐예요? 팔기 위해서는 시장에 갖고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이 채권 유통시장은 주식시장과 마찬가지로 이미 발행된 채권이 매매되는 시장이다. 그래서 2차 시장, secondary market이라고도 한다. 자, 여기서는 채권 매매를 통해서 시장 가격을 형성하고 또 뭐예요? 여기서 유동성과 환금성을 제공한다 그러겠죠? 채권 유통시장은 다수의 매도 및 매수 주문이 한 곳에서 경쟁 매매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장내 시장과 그 다음에 밖에서 개별적으로 거래 상대방을 찾아가지고 하는 장외 시장으로 구분된다. 자, 채권 유통시장은 거래소 시장을 통해서 거래가 주로 이루어지는 주식시장과 달리 장외 거래가 큰 비중을 차지한다. 그러니까 주로 누가 손대겠어요? 기관들이 손대겠죠. 기관들이. 그러니까 개인들이 하기 힘들겠죠. 그래서 개인보다는 기관 투자자 중심으로 거래가 형성되는 것이 특징이다. 다만 국고채 중심으로 주요 국공채 장내 거래가 점진적으로 증가하고 있으며 한국거래소 내에 소매 채권 시장이 개설되어 개인 투자자도 채권을 매매할 수 있다. 매매는 채권은 액면금액 1만 원당 합의된 가격으로 거래가 이루어진다. 예를 들어서 2019년 몇 월 며칠에 만기가 되는 A회사 회사채를 9,725원에 100억 원어치 매수 주문을 내면 증권회사가 이를 증거해주고 수수료를 받는 방식으로 거래가 체결된다. 자, 채권 투자 분석이에요. 채권 투자의 매력은 뭐냐면, 자, 우리가 제일 답답한 게, 그렇지만 제일 안전한 게 뭐가 있어요? 예금이죠. 예금.
가장 안전하겠죠. 그냥 고정금리 따박따박 받는다고 하면 금리가 예컨대 3%의 고정금리다. 그러면은 원금도 지키고 이자도 적지만 확실하게 받을 수 있어요. 안정성이 있어요. 가장 이 안정성이 적은 게 뭐예요? 수익성. 자, 수익성을 추구하다 보면은 당연히 안정성이 떨어지겠죠. 뭐예요? 증권이 있겠죠. 자, 증권은 수익성은 높을 수 있지만 원금을 까먹을 수 있다. 그런데 여기서 은행 금리보다는 높고 무슨 수익성이죠. 그 다음에 증권회사의 그 불안정성보다는 안정성이 높은 거, 여기 중간에 있는 거. 그래서 안정성도 어느 정도 담보하고 수익성도 담보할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은행의 금리보다는 높고 손해는 별로 안 보는, 특별한 경우 아니면 이런 걸 갖고 있는 게 뭐냐면 이게 이제 채권이라는 거죠. 이게 이 정도 투자 매력이 이런 점에 있다. 그래서 예금 상품보다는 금리가 높고 수익성이고, 그다음에 주식에 비해서는 투자 위험도가 낮고 안정성이 있고 유동성도 어느 정도 확보된 금융상품으로 이거를 채권을 선택해서 투자할 수 있다라는 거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국공채는 정부 또는 공공기관이 발행하니까 믿을 수 있겠죠. 보증사채도 금융기관이 보증을 쓰고 있기 때문에 안정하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투자자가 원금을 까먹을 일은 거의 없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런데 회사채는 뭐예요? 회사가 망하면 종이가 휴지조각이 될 수 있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좀 불안불안할 수 있지만 그 대신 이자는 높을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채권은 이자와, 그러니까 예금과 주식의 증권의 중간 정도의 성격이 된다. 그리고 유동성이 높다라고 하는 것은 주식은 올해 3일 결제라고 했죠. 근데 이거는 채권은 익일 결제가 보통이래요. 익일 결제가. 그 다음에 조건부 매매라든가 소액 채권 매매, 단기 집합투자기구의 채권 매매 거래는 당일 결제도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채권은 유통시장에서 만기 상환일 이전에도 언제든지 현금화할 수가 있고, 특히 주식의 3일 결제와 달리 익일 또는 당일 결제가 가능하다는 점에서 유동성도 높다. 그 다음에 채권은 그런데 종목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조건도 표준화되어 있지 않아서 소액 거래를 원하는 개인의 접근성이 다소 떨어지는 단점이 있다. RP, 레포, 채권, 환매조건부 채권 매매 등의 방식이 가능하고 증권회사에 예탁할 경우 이자 수령 등 관련 업무를 증권회사가 무료로 대행해주고 있다. 이러한 거래 조건의 비표준성으로 인해서 개인들은 소액 거래는 물론 채권 시장의 이해도 어렵다. 따라서 개인들의 채권 투자라 하면 증권회사 창구에서 증권회사가 보유하고 있는 채권을 RP 방식으로 거래하는 것이 보통이다. 이는 채권 종류를 통장에 명기하여 거래되긴 하지만 실제로는 이자 지급 시기가 되면 종목을 교체하는 등의 방법으로 소유권을 변경시키고 있어서 미리 약정된 금리에 의한 자금 대차 거래의 채권이 담보 역할을 할 뿐이다.
실제로 해당 채권이 부도가 나더라도 증권회사에서 종목 교체를 통해서 매수자에게 책임을 부담시키지 않는 것이 일반적이다. 자, 채권 수익률의 개념과 의의. 요거는 좀 여러분들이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유튜브 찾아보시면 채권율과 채권 수익률이죠. 수익률과 채권의 가격이 어떻게 돼요? 서로 반대로 움직여요. 반대로. 이 관계가 반대다. 요거를 정확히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설명해 드리는데 이거는 저도 어차피 이 부분은 비전문가니까 여러분들이 이 채권 수익률과 채권 가격 하면 유튜브에서 검색하시면 뭐 은행이라든가 또는 뭐 이게 그 상관관계를 잘 강의해 놓은 자료들이 많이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잘 모르신 분은. 자, 채권 수익률이라고 하는 것은 예금의 이자율과 같은 개념으로 채권의 투자 성과를 평가하는 데 보편적으로 사용되는 척도이다. 채권 수익률은 채권 투자에서 얻어지는 현금 흐름의 현재 가치와 채권의 시장 가격을 일치시켜주는 할인율로서 채권에 투자했을 때 일정 기간에 발생한 투자 수익을 투자 원금으로 나누고 투자 기간으로 환산하는 것을 말한다. 할인율은 미래의 가치를 현재 가치로 환산하는 이자율이다. 그리고 수익률은 현재의 현금 투자액에 대해서 장래에 발생하는 수익의 비율을 말한다. 그래서 할인율은 미래 가치를 현재로 끌어왔을 때 얼마나 할인될 수 있는가. 수익률은 내가 현재 갖고 있으면 나중에 얼마를 벌 수 있는가. 결국은 뭐죠? 할인율과 수익률은 동일한 이자율의 개념으로 미래와 현재 양면에서 본 것뿐이다. 그 말이죠. 자, 채권 수익률은 다음과 같이 대체적으로 두 가지의 의미를 내포한다. 첫째, 채권 수익률은 오직 채권의 가격을 나타내는 지표로 볼 수 있다. 따라서 채권의 시장 가격을 알면 수익률을 계산할 수 있고 수익률이 주어지면 채권 가격을 알 수도 있다. 둘째, 채권 수익률은 예금 이자율과 같은 개념으로 생각할 수 있다. 따라서 채권 수익률은 표면 이자율, 잔존기간, 시장 가격이 서로 다른 채권을 비교하는 기준으로 이용되고 있으며 그 종류로는 표면 수익률, 최종 수익률, 보유기간 수익률, 실효 수익률 등이 있다. 자, 이거는 채권 수익률의 종류와 계산 방법은 그냥 읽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저 잘 몰라요. 이게 문과생이고 법대생이라서. 근데 대충은 이제 어떤 거냐라고 했을 때 그냥 개념 정도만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표면 수익률은 뭐냐면 채권의 표면에 기재된 수익이겠죠. 예컨대 5%다. 채권 표면에 5%다. 그러면은 이거는 재투자 개념이었고 단위가 뭐죠? 그 기간에 예컨대 1년, 2년, 3년 있을 때 자, 이자 10만 원에 대해서 5%면 얼마죠? 5%면 100만 원이라고 해야 되겠죠? 복잡하니까 100만 원으로 할게요, 그냥.
자, 원금이 100만 원이에요. 5%면 얼마죠? 105만 원이죠. 5만 원. 원금 플러스 이자가 5만 원이죠. 그러면 이때 또 1년 때 그러고 2년 때는 뭐죠? 이 105만 원에 5%가 아니라 100만 원에 5%, 5%니까 여기는 110만 원이죠. 110만 원이 되는 겁니다. 이때는. 그러니까 요것에 이자가 또 붙는 게 아니고 그냥 이거 원금에서만 붙는 거야. 15년 뒤에는 3년 뒤에는 115만 원이 되겠죠. 3년 뒤에는 이런 식으로 단위는 이자가 붙지 않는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표면 수익률이라고 하는 것은 이 표면에 기재된 수익률로 그 단위로 수령하는 연 이자를 말한다. 그럼 쉽겠죠? 자, 표면 수익률은 1년간 총 지급이자 나누기 액면가격 곱하기 100만 원 되겠죠. 예컨대 한 달에, 아니 1년 동안 총 받은 이자가 60만 원이에요. 근데 투자 금액이 얼마다? 100만 원이었다. 그러면 수익률 몇 프로인가요? 60만 원이고 100, 아니 너무 많나요? 60만 원이면 60%죠 수익률이. 월 5%가 됩니다. 너무 <laughs> 너무 센데 어쨌든 6만 원이라고 하면은 6만 원이라고 하면 6%가 되겠죠. 100만 원에서 6만 원이면 이런 식으로 액면 가격을 1년간 총 받은 이자로 나눠버리면 이자율이 나오겠죠. 표면 수익률입니다. 발행 수익은 수익률이라는 것은 발행 시장에 채권이 할인된다고 그랬죠. 채권이 발행될 때 매출 가액으로 매입하는 경우 이 매입 가격으로 산출된 채권 수익률을 말한다. 매출에 응모하는 사람이 얻을 수 있는 수익률이라는 뜻에서 응모자 수익률이라고도 한다. 자, 이거 보시면 이 표가 있는데 그냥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산업금융채권 3년 할인채 발행 수익률을 구하시오. 표면 이자가 961이에요. 그러면은 9.61%면 100만 원이면은 만 원이면 961원이겠죠. 근데 이게 매요? 3년이에요. 그러면 961원 곱하기 3에서 만원 빼면 7117원인가 봐요. 자, 요게 매출가액이죠. 상환 만기 받는 것은 이거고. 자, 그러면은 12%라는 거죠. 이자율이. 발행 수익률은 12%다. 왜냐하면 내가 지금 만 원을 사는 게 아니고 이 7117원에 지금 내가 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계산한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유통 수익률은 뭐냐? 유통 수익률은 만기 수익률, 내부 수익률, 시장 수익률이라고 하는데, 유통 수익률이라고 하는 것은 채권 시장에서 대표되는 수익률로서 발행된 채권이 유통시장에서 계속 매매되면서 시장의 여건 변화에 따라서 형성되는 수익률이다. 이는 자본이득이나 자본손실은 물론 이자와 재투자 수익까지도 감안하여 산출되는 채권의 예상 수익률이 만기 수익률이다. 유통 수익률이다. 연평균 수익률은 만기가 1년 이상인 채권에서 만기까지 총 수익을 원금으로 나눈 후 단순히 해당 연수로 나눈 수익률을 말한다.
총 수익을 <clears throat> 만기가 1년 이상일 때는 그 해당 연수, 총 연수로 나누어서 1년 단위 연평균 수익률 얼마냐 이렇게 한다는 거죠. 여기 나오니 표면이율이 11.7%고 매출가액이 10,000원이고 만기 상환액이 17,800원이면 17,800원에서 매출가액 빼버리면 요 금액을 10,000원으로 쪼개면, 그리고 매년 이게 5년이잖아요. 5년을 쪼개버리면 15.6%다. 자, 실효수익률은 채권의 수익을 측정하는 데 있어서 채권의 원금, 표면이자, 재투자 수익률 등 세 가지 모두를 계산하여 투자 수익의 증가율을 나타내는 지표다. 이 지표는 일정 투자 기간 중에 실제로 실현된 이자 수입, 이자의 재투자 수익과 자본 수익의 합계액인 실현 총이익에 대한 매입 가격의 비율을 의미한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설마 이 계산한 문제는 안 나오겠죠? 그냥 채권 전문가가 아니니까 그냥 이 정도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채권 수익률의 결정 요인. 채권 수익률은 경제 상황, 통화, 재정 정책과 같은 외적 요인과 채권의 만기, 그 다음에 발행 주체의 지급불능 위험과 같은 내적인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결정된다. 먼저 중앙은행의 통화정책이 채권 수익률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다. 중앙은행의 정책금리 조정은 통상적으로 단기 채권과 장기 채권 수익률에도 영향을 미친다. 또한 중앙은행이 실제로 정책금리를 조정하지 않고 향후 정책금리 조정 기대감이 높아지는 경우에도 채권 수익률은 시장의 기대감을 반영하여 조정될 수 있다. 채권의 가격은 금리가 하락하면 상승하고, 요거는 찾아보라고 했어요. 금리가 하락하면 왜 상승하는지 반대로 생각하면 돼요. 반대로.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정해놓고 요걸 정해놓고, 자, 이거를 가격이라고 보면 되고요. 요거를 가격이라고 보면 되고, 요걸 이자로 보면 돼요. 이자율이 높아지면 여기 내려가겠죠. 이자율이 낮아지면 여기 올라가겠죠. 그래서 이자율이 낮아지면 채권 가격이 올라가고, 이자율이 높아지면 채권 가격은 내려가고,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그 다음에 금리가 상승하면 채권은 하락하겠죠. 이 금리와는 반대 방향으로 움직인다. 원리는 여러분들 유튜브 찾아보시고 이해하시고, 그냥 금리와 채권 가격은 반대 방향이다. 이렇게 그냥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는 금리 하락 시 새로 발행되는 채권의 이자율은 낮은 반면에 기존의 채권 이자율은 상대적으로 높아져 투자자의 수요가 증가하여 가격이 상승하게 되는 이치다. 이러한 채권 가격과 금리의 반비례 관계는 채권의 가치가 이표채의 경우 지급받는 이자의 현재 가치 합이라는 개념에 따른 것이며, 아래 채권 가격 이론의 모형을 통해서 알 수 있다. 자, 그냥 여기서 좀 아는 대로 설명을 해볼까요? 어떤 거냐면, 자, 내가 채권을 100만 원을 5%에 발행을 했어요. 그럼 1년 뒤에 얼마 받죠? 105만 원을 받겠죠.
105만 원. 그런데 오늘은 그렇게 했어요. 그런데 좀 있다가 이자가 어떻게 바뀌었냐면, 자, 100만 원 발행하는데 이자가 10%를 올려버려, 금리가 올라갔어요. 금리가 올라갔죠? 자, 금리가 올라갔어요. 그럼 얼마 받죠? 내가 110만 원을 받겠죠. 그러니까 이 100만 원 가입한 사람 입장에서는 뭐야, 단 며칠 차이로 이자가 5% 올라가니까 이게 욕심나겠죠. 그럼 나는 이거를 105만 원을 어떻게 해요? 처분하고 새로 가입하고 싶겠죠. 근데 채권을 만기가 안 됐으니까 팔아달라고, 이게 회사들이 다 만기에 이 금액을 달라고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누구한테 팔아야 돼요? 제3자한테 팔아야 돼요. 제3자가 팔 때 여러분 같으면 이거 사겠어요? 이거 사겠어요? 당연히 이거 사겠죠. 100만 원 같은 돈을 투자해가지고 내가 이 사람은 이제 며칠 지났지만 내가 100만 원에 팔게 라고 했을 때 이거를 제3자가 사겠어요? 안 사겠죠? 이걸 사겠죠. 110만 원짜리. 그러면 어떻게 해요? 더 싸게 팔아야 되겠죠. 이거를 100만 원에 팔면 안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 100만 원보다 더 낮은 금액에 팔아야 된다. 가격이 어떻게 떨어졌죠. 그래야만 다른 사람이 살 거니까. 왜냐하면 또 바보가 아니고 아닌 이상에 이걸 왜 사요? 여기 이 상품을 10%짜리 사지. 그래야 더 많이 받을 수 있는데. 그래서 내가 10만 원, 저기 10%짜리 며칠 차이로 가격이 올랐다고 하면 나는 이거를 더 낮은 가격에 팔고 갈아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금리가 올라가면 가격이 떨어진다. 이 원리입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유튜브 찾아보시고요. 경기 물가도 당연히 수익률에 영향을 미치겠죠. 경기가 상승 국면이라면 기업의 투자 수요가 확대되어 이를 위한 자금 조달 목적의 채권 공급이 증가한다. 그리고 물가가 상승하면 실질소득 하락을 보존하기 위해서 채권 투자자들은 높은 수익률을 기대하므로 채권 수익률은 상승할 수 있다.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있는데 쭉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밖에 채권의 수요 공급에서 영향을 받겠죠. 그 밖에 또한 시중자금의 사정과 밀접하게 관련이 있겠죠. 그래서 시중자금이 풍부하면 시장금리가 하락하기 때문에 채권 수익률은 하락한다. 그 다음에 국내 채권 수익률은 해외 채권 수익률 영향을 받는다. 뭐 한번 쭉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한편 채권 수익률에 영향을 미치는 내적 요인으로는 만기, 표면이자율, 상환 조건, 세금 등이 있다. 먼저 채권의 잔존 만기가 길면 어떻게 돼요? 채권의 잔존 만기가 길수록 채권 수익률이 높아지는 것이 일반적이다. 채권이 만기가 길어지면 길수록 어떻게 채권을 보유하지 않고 팔려고 하겠죠. 그럼 가격이 떨어지겠죠. 가격이 떨어지면 채권 수익률이 어떻게 된다? 올라간다. 그렇죠?
더 싸게 내가 사면은 만기까지 갖고 있으면 수익률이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만큼 더 많은 이자를 받을 거니까. 통상적으로 만기가 1년이 국고채 수익률에 비해서 만기가 2년, 3년, 5년, 10년, 20년, 30년, 50년 국고채 수익률이 높아진다. 만기까지 기간이 길수록 채권 가격의 변동 위험이 크고 유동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를 보상하기 위해 수익률이 올라가는 구조를 갖게 된다. 자, 아울러 채무 불이행 위험이 높거나 쉽게 현금화하기 어려울수록, 즉 유동성이 낮을수록 프리미엄이 높아져서 채권 수익률은 상승한다. 이를 이자율 기간 구조라고 하는데 만기가 길어질수록 채권 수익률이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인다. 이자율 기간 구조는 경기가 개선될 것으로 전망되면 장기채 금리가 더 빠르게 상승하기 때문에 더 가파른 모습을 보이게 된다. 자, 유통 수익률 변동에 따른 채권의 가격 변동을 보면 채권 가격은 유통 수익률에 반비례한다. 채권 가격은 표면금리, 이자 지급 방법, 만기, 유통 수익률 등에 의해서 결정되는데 대부분 채권 가격 결정 요인이 이미 채권 발행 시에 확정되므로 발행 후의 채권 가격은 주로 유통 수익률에 따라서 변동하게 된다. 채권의 잔존 만기가 길수록 유통 수익률 변동에 따른 채권 가격 변동률은 높아진다. 표면 금리가 낮은 채권일수록 유통 수익률 변동에 따른 가격 변동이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자산 유동화 증권은 뭐냐면 여러 증권을 모아요. 여러 가지. 그걸 모아가지고 그거를 다시 증권화하는 거예요. 자, 보면은 자산유동화 증권 ABS, Asset Backed Security. 이거 backed라고 할까요? Asset 자산이죠. Asset이. 자, 자산을 기초로 해서 증권을 발행한다 그 말이에요. 자, 대출 채권 등 다양한 자산을 기반으로 발행하는 증권으로 금융의 증권화를 가속시킨 대표적인 금융상품이다. 그리고 매출 채권, 리스 채권, 회사채 등 자산을 근거로 발행하는 기업어음을 자산담보부 기업어음, Asset Backed Commercial Paper라고도 한다. 자산 유동화를 통해서 자금을 조달하는 방식이라는 점에서 자산유동화 증권과 자산담보부 기업어음은 공통점이 있으나 자산유동화 증권은 자산유동화에 관한 법률, 자산담보부 기업어음은 상법에 근거하여 발행되는 차이점이 있다. 자산유동화 증권은 매출채권, 유가증권, 주택저당증권, 모기지 등의 유동성이 낮은 자산을 기초로 발행되는 증권인데 일반적으로 자산 보유자가 자산 유동화를 위한 별도의 서류상의 회사, paper company 특수목적, SPC, Special Purpose Company를 설립하고 동법인의 유동화 자산을 양도하면 이를 기초로 하여 증권을 발행, 매각함으로써 자금을 조달한다. 주택저당 대출을 대상으로 할 경우 주택저당 담보부 채권 MBS, Mortgage Backed Security이며 이후 다른 자산에까지 확대 적용되면서 최근에는 자동차 할부금융, 신용카드 대출, 리스 대출 등을 대상으로 한 담보채권도 포함된다. 기초자산 보유자는 자금 조달 비용을 줄이고 재무상태를 개선할 수 있다.
예를 들어서 금융기관은 현금화가 어려운 보유자산을 매각하여 BIS 자기자본 비율을 제고할 수 있고, 기업은 부채 비율을 높이지 않고 자금을 조달할 수 있다. 또한 우량한 기초자산을 이용하여 신용등급이 높은 자산유동화증권을 발행하면 자산 보유자의 신용등급보다 더 유리한 조건으로 자금 조달이 가능하며 자산의 매각과 이를 통한 영업의 확대가 계속 반복되므로 차입 투자 수단으로 이용될 수도 있다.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 신용평가기관의 엄밀한 평가와 신용보강을 거쳐 발행되므로 상대적으로 안전하면서도 일반 회사채보다 수익률이 상대적으로 높은 양호한 투자 대상이 된다. 자, 이거는 우리나라의 자산유동화증권 시장의 규모인데 2022년도에 자산유동화증권 전체 발행 건수는 158건이래요. 그 44조 원이고 크네요. 2021년은 164건. 발행 금액은 61조. 더 줄어들었네. 2022년도에. 그래서 감소했네. 28.7%. 자, 주택금융공사는 주택저당 채권을 기초로 전체 39.1%에 해당되는 17.2조 규모 주택저당 담보부 채권 MBS를 발행했다. 또한 금융회사는 부실채권, 할부금융채권 등을 기초로 전체 42.5%에 해당되는 18.7조 원, 일반회사는 매출채권 등을 기초로 18.6%에 해당하는 8.2조 자산유동권을 각각 발행했다. 그냥 우리나라도 자산유동화 증권이 발행했다. 이거는 전혀 이런 거 외울 필요 전혀 없어요. 그냥 아, 우리나라도 자산유동화 증권이 발행되고 있구나. 이 정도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채권의 시장과 투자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